어느 민족, 어느 국가든 반드시 탁월한 지도자가 있어야 됩니다. 저는 이재명 후보를 양복 입은 글라디에이터라고 부른 적이 있습니다. 왜 양복 입은 글라디에이터라고 불렀냐니까 그 이유는 지금 우리가 이 격변기 시절에, 시대에 우리는 어, 전시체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전시체제 지도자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? 반드시 실천을 합니다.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. 그게 이재명 후보입니다. 그리고 이재명 후보와 같이 우리는 압축 성장을 해야 합니다. 에이아이, 양자 컴퓨팅, 반도체, 식스지 여기에다 과감히 투자해서 또 일자리도 만들어야 됩니다. 우리에게는 국민 여러분, 다른 나라들이 없는 게 있습니다. 이 기술 분야에서. 그게 바로 제조 데이터하고 의료 데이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인공지능과 결합을 시키면은 삼성전자 같은 기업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. 희망이 있는 국가입니다. 저는 얼마 전에 워싱턴 백악관에 다녀왔습니다. 핵심 인사에게 이재명 후보의 메시지를 전달을 했습니다. 한미 동맹은 더 강하게, 더 깊게 우리가 갖고 나갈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. 그쪽에서 그걸 이해를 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 이기는 경제뿐만이 아니라 국방까지 우리에게 더 많은 역할을 요구합니다. 이 도전을 기회로 만들어야 됩니다. 이재명 후보는 이런 복잡한 계산서를 정교하게 계산할 수 있는 후보입니다. 국민 여러분, 국가적 위기에는 국민한테 강력한 지지자, 지지를 받는 후보를 뽑아야 됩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그 이유는 국민이 신뢰하는 리더는 상대방 정상이 무시를 못합니다. 그래서 강한 지지가 필요합니다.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터득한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. 우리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이란 것은 무엇일까요? 첫째, 독자적 외교를 할 수 있는 국가. 두 번째, 독자적 국방을 할 수 있는 국가. 세 번째, 기업하기 좋은 나라. 네 번째, 개천에서 용이 나오는 나라. 그리고 다섯 번째, 다섯 번째, 쓰러져도 사회 안전망이 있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나라. 이런 나라를 만들 수 있는 리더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이재명 후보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저는 사람에게 충성합니다. 다시 강조 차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사람한테 충성합니다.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나라를 위해, 국민을 위해 몸을 던진다면은 기꺼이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